언니들, 솔직히 말해봐요. 우리 진짜 적게 먹는 날도 있잖아요. 점심에 샐러드 먹고 저녁에 고구마 하나 먹고. 근데 왜 체중계 숫자는 꿈쩍도 안 할까요? 아니, 오히려 물만 마셔도 붓는 느낌. 저만 드는 거 아니죠? 오늘은 제가 그 억울함 확실하게 풀어드릴게요. 굶지 않고 배부르게 먹으면서 살 빼는 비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 다이어트 전문가잖아요. 제 남자친구도 맨날 그래요. 유진아, 넌 전문가니까 관리하기 쉽겠다고요. 천만에요. 저도 20대 후반 꺾이면서 나이살이라는 게 뭔지 실감하고 있어요. 밤마다 라면 당기고 빵냄새 맡으면 정신 혼미해지는 건 똑같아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The PE Diet라는 책을 읽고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우리가 살이 안 빠지는 건 의지 부족이 아니라 몸의 본능을 몰랐기 때문이었어요. 언니들 혹시 단백질 레버리지라고 들어보셨어요? 말은 어려운데 내용은 진짜 단순해요. 우리 몸은 필요한 단백질 양을 채울 때까지 뇌한테 계속 먹어 라고 명령한다는 거예요. 감자칩 한 봉지 다 먹어도 배 안 부른 이유가 여기 있어요. 거기엔 단백질이 없으니까 몸이 야, 이걸로는 부족해. 더 가져와 라고 시위하는 거죠. 문제는 우리가 먹는 맛있는 것들이 대부분 에너지 폭탄이라는 거예요. 빵, 떡, 면, 튀김 이런 건 순수한 에너지 덩어리예요. 몸을 짓는 벽돌인 단백질은 거의 없고 연료인 탄수화물과 지방만 가득하죠. 연료만 계속 들어오고 벽돌은 안 들어오니까 몸은 계속 공사를 못하고 창고에 연료만 쌓아두는 거예요. 그 창고가 바로 우리 뱃살이고요. 그래서 이 책의 저자 테드 네이먼은 PE 비율을 강조해요. P는 단백질, E는 에너지입니다. 다이어트 성공 공식은 딱 하나예요. E를 줄이고 P를 높이는 것. 너무 뻔하다고요? 근데 우린 이걸 반대로 하고 있었어요. 저칼로리 한다고 샐러드에 드레싱만 잔뜩 뿌려 먹거나 과일만 먹으면서 나 다이어트 중이야 라고 착각했던 거죠. 언니들 치즈케이크 좋아하세요? 저도 환장하는데요. 자연 상태에서는 탄수화물과 지방이 동시에 엄청나게 높은 음식이 거의 없대요. 과일은 탄수화물만 있고 고기는 단백질과 지방만 있죠. 근데 인간이 만든 도넛, 피자, 케이크는 탄수화물 폭탄에 지방 폭탄을 섞어놨어요. 이게 뇌를 미치게 만들어서 배가 불러도 계속 먹게 만드는 마약 같은 조합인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무조건 칼로리를 줄이는 게 답이 아니에요. 칼로리를 줄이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다. 대사를 늦춰 하면서 에너지를 아끼기 시작해요. 그래서 적게 먹는데도 기운만 없고 살은 안 빠지는 정체기가 오는 거죠. 핵심은 칼로리 숫자가 아니라 그 칼로리를 무엇으로 채우느냐, 즉 비율을 바꾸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딱 정해드릴게요.
첫 번째, 주식을 바꾸세요. 밥, 빵, 면. 얘네들은 접시의 주인공이 아니라 반찬이나 디저트로 강등시켜야 해요. 대신 주인공 자리에 닭가슴살, 계란, 생선, 소고기 같은 단백질 덩어리를 앉히세요. 어머, 고기 많이 먹으면 살찌지 않나요? 아니요. 단백질은 소화되는데 에너지가 엄청 많이 들어서 먹는 것만으로도 칼로리를 태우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언니들 단백질 챙겨 먹으려면 식비 많이 들잖아. 걱정되시죠? 맞아요. 고기 비싸죠. 그래서 가성비 최고인 계란과 두부, 그리고 통조림 참치를 활용하세요. 특히 계란 흰자는 순수 단백질 폭탄이에요. 저는 바쁠 때 삶은 계란 3개에 노른자는 1개만 먹고 흰자 3개 다 먹어요. 이렇게만 해도 포만감이 확 달라져요. 두 번째는 섬유질 친구들이에요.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같은 애들이요. 얘네는 PE 다이어트에서 부피를 담당해요. 단백질만 먹으면 배가 좀 허전할 수 있거든요. 그때 이 채소들을 엄청나게 많이 먹는 거예요. 칼로리는 거의 없는데 위장을 꽉 채워줘서 뇌가 아, 배부르다 하고 착각하게 만들죠. 코끼리가 풀만 먹고도 덩치를 유지하는 건 아니지만 우린 코끼리만큼 많이 먹어도 살 안 찔 수 있어요. 채소라면요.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방을 조심하세요. 저탄고지 유행하면서 버터, 오일 막 드시는 분들 계신데 우리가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을 게 아니라면 지방은 줄여야 해요. 특히 조리할 때 붓는 식용유, 샐러드에 뿌리는 마요네즈, 이게 다 농축된 에너지예요. 자연식품에 들어있는 지방은 괜찮지만 인위적으로 추가하는 지방은 피하세요. 저도 떡볶이 없인 못 사는 사람이었어요. 처음에는 탄수화물 줄이면 손 떨리고 짜증나더라고요. 그게 바로 탄수화물 중독 증상이에요. 근데 딱 3일만 단백질 위주로 배 터지게 먹어보세요. 신기하게도 거짓 배고픔이 사라져요. 몸에 진짜 영양소가 차오르니까 뇌가 더 이상 설탕 내놔? 라고 보채지 않는 거죠. 친구들이랑 외식할 때는 어떡하냐고요? 저만의 꿀팁 알려드릴게요. 고깃집 가면 밥이랑 냉면을 일단 시키지 마세요. 대신 고기를 1인분 더 드세요. 쌈 채소는 2장씩 싸드시고요. 비싸다고요? 나중에 살 빼려고 헬스장 등록하고 다이어트 약 사는 돈보다 훨씬 싸게 먹혀요. 그리고 회식 다음 날은 아침, 점심 가볍게 계란이나 쉐이크로 때우면 밸런스가 딱 맞아요. 입이 심심할 때가 제일 고비죠. 이때 과자나 젤리에 손대면 끝이에요. PE 다이어트에서는 간식도 전략입니다. 삶은 계란, 육포, 그릭 요거트, 아니면 차라리 오이나 당근 스틱을 드세요. 무슨 맛으로 먹냐고요? 이게 먹다 보면 재료 본연의 단맛이 느껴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머리가 맑아지는 그 느낌. 언니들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운동? 하면 좋죠.
테드 네이먼도 고강도 운동을 추천해요. 하지만 언니들, 육아하랴 일하랴 운동할 시간 없잖아요. 식단이 9할입니다. PE 비율만 맞춰서 먹어도 몸은 알아서 지방을 태우기 시작해요. 운동 강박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폭식하는 것보다 식단 하나 제대로 잡는 게 100번 나아요. 마음 편하게 먹으세요. 이 방법이 진짜 좋은 건 요요가 없다는 거예요. 억지로 굶어서 뺀 살은 100% 다시 찌잖아요. 근데 이건 영양소를 충분히 채워주는 방식이라 몸이 위기감을 안 느껴요. 오히려 근육 재료인 단백질이 들어오니까 대사가 활발해져서 살이 잘 안 찌는 체질로 서서히 변해갑니다. 3040 언니들한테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결국 PE 다이어트는 나를 사랑하는 방식을 바꾸는 거예요. 싼값에 배만 채우는 정크푸드로 내 몸을 학대하지 말고 진짜 필요한 영양소로 귀하게 대접해주는 거죠. 오늘 저녁 내 몸을 위한 최고의 식탁을 한번 차려보시는 거 어때요? 아, 잠깐. 혹시 신장 질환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량 늘리기 전에 의사 선생님이랑 꼭 상의하셔야 해요. 건강한 사람은 단백질 많이 먹어도 전혀 문제 없다는 게 밝혀졌지만 이미 아픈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건강해지자고 하는 건데 무리하면 안 되잖아요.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 없어요. 내일 아침 빵 대신 계란 2개, 커피믹스 대신 아메리카노, 점심엔 밥 반 공기 덜어내고 고기 한 점 더. 딱 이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일주일 뒤에 거울 속 라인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정리할게요. 1. 칼로리 말고 단백질 비율을 높여라. 2. 가공된 탄수화물과 지방조합을 피하라. 3. 자연식품으로 배부르게 먹어라. 굶는 다이어트는 이제 졸업합시다. 우린 배부르게 먹고 건강하게 예뻐질 자격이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지금 당장 냉장고 열어서 계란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그게 다이어트의 시작입니다. 더 건강하고 날씬해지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배부른 다이어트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안녕!